맨날 우리 환자분들이 고민하는 수입이 좋아요? 국산이 좋아요? 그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 이 윗입술은 수입으로 맞고 이 아랫입술은 국산으로 한번 맞아보려고 해요. 그럼 리터치 비용은 빼, 빼주나요? 어! 이거, <laughs> 이거 제일 아프다. 어. 어. 안녕하세요. 아르필에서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마케팅 팀원이 없는 마케팅 팀장 아팀이라고 하면 될까요? 아팀? 아팀입니다. 제가 예전부터 고민이었던 부분이 있었어요. 얼굴 크기에 비해 입술이 작다. 여자친구가 항상 닭똥집 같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삼 개월 동안 쫄라서 드디어 오늘 아르필이 쉬는데 나오시기로 하셨습니다. 근데 그냥 필러만 맞냐? 그럼 재미가 없겠죠? 맨날 우리 환자분들이 고민하는, 항상 상담하실 때마다 말씀하시는 수입이 좋아요? 국산이 좋아요? 저도 궁금해서 항상 원장님한테 말, 한번 물어봐요. 아, 대체 수입이 좋냐 국산이 좋냐? 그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 이 윗입술은 수입으로 맞고 이 아랫입술은 국산으로 한번 맞아보려고 해요. 이게 근데 의학적으로 가능한지 원장님한테는 물어봤는데 의학적으로는 문제가 없다. 문제는 없는데 굳이? 재밌잖아요. 그리고 맞고 나서는 사실 필러가 국산이랑 수입이랑 처음 맞았을 때는 다르겠지만 그 이물감, 그 차이가 있다고 하던데 실제로 제가 맞아보고 일 일차, 삼 일차, 일주일차.
길게는 한 달 차, 길게는 삼 개월 차, 더 길게는 육 개월 차, 더더더 길게는 일 년 차까지.
그래서 오늘은 출근 준비부터 해야 됩니다. 수분크림
여기도 천천히. 어때요? 쓱 바르고 또 문질러.
다 준비 다 했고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올라옵니다. 아, 아팀? 아팀의 차는?
아, 이게 제일 무서워.
자, 나왔는데, 아, 이거 늦을 것 같은데 이거 뒤지고 나겠네 이거. 아, 차가 너무 막히는데?
근데 저도 뭔가 이게 원장님의 그 필러 실력은 당연히 대단한 걸 알고 있는데도 어저께 잠자기 전에 필러 부작용, 입술 필러 부작용 막 그런 걸 찾아보게 되더라고요. 이 사람 심리가 어쩔 수가 없어.
자, 원장님 안녕하세요. 자, 여기 아르필입니다. 아, 제가 전체적으로 한번 아르필 실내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입술 필러 한번 맞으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좀 큰 소리로 해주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원장님, 아르필의 어떤 원장님이냐 이렇게 설명을 해주셔야죠.
안 돼.
다시 한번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아르필의 하나밖에 없는 원장 국화입니다.
오늘은 근데 원장님이 주인공이 아니에요.
그쵸?
원장님의 유튜브에 올라가지만 오늘의 주인공은 저예요.
네. 그럴 줄 알고 머리 안 감았어요.
네, 그래서 저를 최대한 멋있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네.
자, 그러면 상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실제 정말 환자처럼 자세하게 좀 상담 좀 해주세요.
네. 입술은 어떤 게 신경 쓰이시는 거예요?
사실 제가 이게 얼굴 크기에 비해 일단은 입술이 너무 작고 작다는 소리 너무 많이 들었고, 그 제 여자친구가 자꾸 입술만 보면 닭똥집 같다, 막 똥구멍 같다라는 식으로 자꾸 옹졸하게. 그래서 제가 이게 원래는 신경 안 쓰고 있다가 여자친구한테 하도 그런 소리 들으니까 난 해야겠다. 그래서 원장님한테 해주한 거죠.
따로 뭐 연예인이나 누구 마음에 드는 입술 본.
제가 그래서 봤, 봤던 사람이 있는데 그 모델이었는데 이정혁인가?
음. 음.
아닌데? 입술 되게 두꺼운.
보통 남자분들 많이 들고 오는 게 걔 누구지?
네.
이번에 나락간에 있잖아요, 걔.
나락간에는 언급 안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원장님?
아,
아무튼 저는 커지고 싶어요.
크기가 뭐 그러면 그러니까 크기가 커지고 싶은 거 말고 입꼬리나, 보통 여자분들은 입꼬리를 좀 잡아달라고 하는데 남자들은 그게 훨씬 적긴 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그런 느낌을 또 원하는 분들도 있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입꼬리 모양도 좀 잡히는 게 좋아요? 아니면 그냥 지금 모양 그대로 크기만
저는 그거는 싫어요. 막 쭉 이거랑 그냥 저는 입술 이 자체가 맞아요, 맞아요.
만든 모양이 싫은 거구나.
근데 좀 커지고 싶어요.
그럼 그냥 모양 그대로 그냥 커지고 싶은 거고, 또 다른 거 신경 쓰이는 거 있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 근데 이게 저희가 맨날 환자분들이 가로 확장 한다고 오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근데 사실상 그거는
네. 이게 길이를 원래 길이 이상으로 내려면 찢어야 돼요.
네.
그래서 찢는 건 안 되잖아요.
아, 맞아요.
원래 길이보다 짧아 보이는 거를 원래 길이만큼 보이게 만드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원래 길이만큼 보이게 하려고 최대한 사이드까지 채워주는 거거든요.
네.
위아래 비율은요? 비슷한 거, 위가 큰 거, 아래가 큰 거, 아니면 아래가 크다고 하면 위아래 차이가 많이 나는 거, 비슷비슷한데 아래가 좀 더 큰 거.
어제 생각보다 엄청 디, 디테일하네요.
잠깐만요. 기대 보실게요. 근데 윗입술이 꽤 커요. 근데 말할 때 보니까 윗입술이 얇아 보이는 게 이게 근육 이걸 다 가지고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음.
아, 너무 긁었네.
어, 완전 떨려요.
떨려요? 왜요?
일단 필러를 처음 맞고 원장님의 실력은 알고 있지만 그래도 뭔가 하나의 의심적인 부분도 있는 거고 사람을 맹신하지 못하고 있고.
그게 제일 무서운 거 아니에요? 그쵸? 그쵸? 사람을 사람 믿을 거 아니라니까?
맞아요. 근데 남자들은 입술 필러 말고 또 어느 부위로 많이 맞아요?
응. 네.
요즘 오는 환자분들은?
입술도 많이 하시고 코, 이마, 눈 밑.
코,
아예 빼빼 마르신 분들은 볼 하러도 많이 오세요.
볼.
근데 진짜 빼빼 마르신 분들 진짜 뼈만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볼은 안 해도 되겠죠?
응.
저 만약에 원장님이 추천해준다면 또 어디를?
아, 그런 거 제일 싫어요.
아, 좀 한 번만 해주세요.
자기가 신경 쓰이는 거 하는 게 나아요. 이게 그렇게 생각하시더라고요. 내가 지하철 타면 앞에 앉은 사람 견적 뽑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네.
관심 없어요, 나는 그 사람한테. 잠깐만요.
그, 네, 그렇답니다.
거울 드시고요. 기대셔서. 지금 입술 모양 먼저 봐요. 자, 가운데 선 하나 그을게요.
나와서 보면 길이가 이쪽이랑 이쪽 보면 잠깐만요. 얼추 비슷하긴 한데 그냥 봐서는 여기가 살짝 길어 보이거든요. 입꼬리 위치 보시면 왼쪽이 좀 위에 있죠. 네. 오른쪽이 아래에 있어서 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내려가는 방향으로 좀 기울어져 있고요. 입술 아래선도 보면 왼쪽보다는 오른쪽이 좀 내려와 있어요.
자기가 생각하는 커지는 게 어느 정도인지를 잘 알아야 거기에 맞춰줄 수 있거든요. 왜냐면 보통 직후에는 자기 눈에 낯서니까 실제 큰 거보다 더 크다고 느껴요.
저는 티는 나고 싶은데 너무 과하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응. 이게 정말 대부분 다 하는 얘기인데,
네, 맞아요. 그걸 다 제가 공부해서 왔다니까요. 이걸 다 이제 대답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아, 그, 그, 아, 보통 그렇게 한다는 거를,
맞아요, 맞아요. 아니, 근데 저도 그래요.
그러니까 네가 생각하는 그 티 나는 정도가 내가 어딘지 정확히 모르잖아요.
네.
그래서 보통 이럴 때는 조금씩 해요. 일단 저희 리터치를 해주잖아요.
음.
일단 조금 해주고, 그러면 부었을 때는 직후에 대부분 크다고 느끼거든요.
근데 만약에 제가 부산에 있어서 리터치를 못 받게 되면요? 한 번에, 네, 한 번에 끝내야 된다면?
내가 또 그 얘기하면 또 빡이 치는데, 일단 부산에서 여기까지 와준 건 정말 고맙긴 한데요.
어쩌, 네.
이것도 사실 죽고 살고 문제는 아니지만 일종의 치료잖아요.
그쵸?
필요한 만큼 오셔야 돼요. 그럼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데, 근데 멀어서 난 못 가요 이러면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음. 그럼 리터치 비용은 빼, 빼주나요?
마취가 좀 아파요.
네.
내려갈게요. 따끔
아! 아!
들어가요.
아! 진짜.
철철 그래서 봐봐요.
진짜, 진짜 뭐 이거가 장난이 아니야.
그냥 내가 지금 마취가 필요 없다 그랬잖아. 아무짝에 쓸모가 없다니까요.
와, 이거, 아, 잠깐만요. 진짜 아파요. 진짜로.
지금 뭐 맞은 거예요?
근데 마취를 안 하고 스킨부스터를 맞으라고?
느낌은 나요, 들어갈 때. 몸에 힘 빼고 있어야 돼요. 그럼 집에 가서 몸살 나요. 들어가요.
아니 저번에 얼핏 보고 입술이 되게 얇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건 아니네요. 주머니 자체는 크네. 뭐 했다고 하는 거지?
이게 아래를 체험으로 한 거거든요, 지금.
음.
이게 좀 더 단단하긴 해서 좀만 더 만져놓을게요. 만져놔야 좀 덜 단단해져서. 여기도 좀 따끔따끔 하실게요. 따끔.
근데 이게 수입이죠?
위에가 네, 주비덤. 아예 보실게요. 다음으로 보실까요? 지금 여기는 안 채운 거거든요, 가운데. 근데 말할 때 여기부터 말려요. 그래서 여기 안에 조금만 채워놓을게요.
응.
근데 거기가 좀 따가워요.
마지막.
거기 뚫을 때가 좀 아파서.
마, 마취보다는 안 아프잖아요?
어, 이거 <laughs> 이거 제일 아프다.
진짜 맞아요. 거기를 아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안 뚫고 꼭 해야 되면 하거든요. 여기 때 들어갈 때도 좀.
와, 어, 빼, 네.
저 진짜, 아, 진짜, 아, 지금 빼면 안 돼, 빼면 안 돼. 잠깐만요, 들어갔어요.
아,
됐다. 제 살 만져줄게요. 크기만 다 늘려놓은 거거든요.
어, 너 저 너무 좋아요 지금.
내일 더 커져요. 붓기 빠지면 지금보다 약간 들어갈 거고 말릴 거예요, 살짝은. 보통은 부었을 때 더 좋았어요 라고 하시거든요.
음.
그거 보고 리터치를 하든지 해줄 테니까. 이거
아니요, 아니, 그건 괜찮, 괜찮을 것 같아요.
서운할걸?
와, 근데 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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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쁜데요?
원래 입술이 막 그렇게 못생긴 입술은 아니에요. 약간 틀어져 있긴 한데.
원장님 뭔가 좀 다시 보여요.
아? 날 정말 <laughs>
아니, 음, 진짜 달라요.
이거 만져놔가지고 좀 단단해.
어, 확실히 수입이 엄청 내 입술 같고 아래는 살짝 음, 뭔가 단단해.
좀 단단해. 잠깐만요. 나 연고 한 번만 발라줄게요.
음, 아, 이래서 수입이 맞는 건가?
일단 지금은 마취해놔서 보통 하고 뭐 먹으러 가시더라고요. 마취해놔서 씹어도 자기 살 같지 않을 거라 한두 시간 정도는 먹는 거 조심하셔야 되고 씹을 때 술 언제부터 먹어도 되냐고 하는데
네. 저는 원래 맥주를 항상 먹고 자야 되거든요. 그 담배도 못 끊어요.
그거 말고 죽어도 안 어떤 의사가 그걸 해도 된다고 할 것 같아요.
아, 그쵸. 그건 당연한 거죠.
그러니까 안 좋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건 애초에 안 하는 게 나아.
그런 일을 만들지 말자.
응.
애초부터. 오케이. 그러면 저는 오늘은 담배를 안 피겠습니다.
네.
흔적들. 근데 이게 제가 입술에 들어간 거예요?
영 점 육. 이게 아래 쓴 게 지금 영 점 사가 남았으니까 영 점 육 쓴 거고, 이것도 영 점 사오가 남았으니까 윗입술에도 영 점 오오가 들어간 거예요.
체험? 국산이고 이게 수입. 지금 뭐 홍두깨 같죠? 어, 난 너무 만족하는 것 같은데? 입술이 좀 커진 것 같지 않아요? 큐... 아, 근데 큐는 해달라고 하지 말아요. 음. 입도 나온다 했는데 제가 코 성형을 해가지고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우리 아르필은 이렇게 촬영한답니다.
전 지금 다시 회사로 가고 있습니다. 어, 입술 너무 마음에 드는데? 어, 그래도 지금 초반 때보다 좀 촬영을 구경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좀 붓기가 좀 빠졌어. 근데 원장님 말로는 저녁에 또 부을 거라는데, 아, 너무 만족해. 너무 좋아요. Good. 일단은 일을 하고 왔고요. 지금 뭔가 저녁 되니까 다시 붓기가 시작하는 것 같아요. 당일 후기를 말씀드리면 제가 지금 수입이랑 국산을 맞았잖아요. 근데 확실히 차이가 있어요. 수입은 눌렀을 때 뭔가 제 입술 같거든요. 근데 아랫입술은 이물감이 느껴지고 뭔가 땡땡해. 우선은 국산과 수입의 차이는 이 정도로 일단은 당일엔 느껴지고, 아무튼 너무 만족합니다. 근데 원장님 여기서 더 빠질 거라고는 하는데, 음, 반반 필러의 일 일차 후기는 일 일차도 아니지. 어, 당일 후기는 여기까지.